에이, 안녕하십니까. 슬로우맨 채널의 코드 인사드립니다. 아우, 한 이틀 제가 지방에 갈 일이 있어서 지방을 좀 다녀왔더니 아주 행복한 소식이 있네요. 아이고야. 제가 올린 영상이 백 회를 돌파하는 쾌거를 뭐 남들이 보시면은 음, 웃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아이고, 저에게는 아주 큰 행복이 있었네요. 아우, 백삼 회 돌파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뭐 기왕 보시는 거 구독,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면 더 감사할 텐데, 음, 구독자는 늘지 않았습니다. 아, 자, 마지막에 했던 퀘스트가 마지막 편지였는데, 자, 이제 다음 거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해야지 될까요? 음, 아까 마지막 편지를 했고, 라망 지역의 라디오스타, 세이유, 와이비엘. 자, 지도를 한번 보고, 어, 와이비엘 여기인데, 음, 와이비엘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이비엘? 음, 자벽부는 뭐야? 타이거만의 서쪽에 있는 방송탑을 찾아 수리. 타이거만 서쪽이라. 일단 타이거만은 모르겠고, 자, 그러면은 자벽부는 됐고, 딱 확실하게 뜨는 와이비엘 일 번 북동쪽 검문소 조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데, 와이비엘은 여긴데, 음, 마이크 쓰리로 이동을 해서 가야지 되겠죠.
Raven dispatched.
전송수단 호출하고요.
Moving to base camp.
어, 우리 편 맞네. 여유있게 컨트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총알도 잘 챙겼고, 음식도 있고 아주 좋아요. 어, 내, 내 거 아니야? 어, 내 건데 왜?
Raven wheels down and ready to load.
어?
Ready up, we're taking off.